케냐 수도 나이로비에서 북쪽으로 비행기를 타고 두 시간. 갈수록 푸른 나무는 사라지고 메마른 땅이 나타납니다. 우기와 건기가 번갈아 나타나는 지역이었지만 벌써 삼 년째 우기가 사라졌습니다. 태양열로 운영되는 마을 공동의 물탱크. 물이 나오는 시간을 앞두고 물통들이 빼곡하게 늘어서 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 수업보다 물을 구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Lakini kama wakati ya jua iko ndio wanakunywa maji, kama hakuna jua hakuna maji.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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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bok.
Inaitwa.
물의 양이 일정하지 않아 하루하루 물 구하기가 힘들어집니다. 마을에서 조금 벗어난 외곽 지역은 더 어렵습니다. 이 부족 젊은이들 대부분은 가축을 몰고 삼십 년 터전을 떠났습니다. 가뭄이 심해지면서 강이 마르기 시작했고 생계 유지 수단인 가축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태어난 지 넉 달 된 아기가 있는 베로니카 씨는 남아있는 부족 주민들과 매일 물을 구하는 게 일상입니다. 사 년 전만 해도 이곳은 충분한 양의 물이 흐르는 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땅을 깊게 파도 물을 얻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삼, 사 미터 정도 파면 보이던 물이 최근에는 십 미터 이상 파내려가도 보이질 않습니다. 어렵게 구한 물은 사람과 가축이 나눠 마십니다.
Kilemara sua ngirwa lukoyok sana.
Ngiro nyai kama nyai kona tolim ngirwa ngulu nyai. Ngiro nyai bo kere kare.
Naka ebokia ngirwa ishirini, ebokia kare naka.
Mm mm
케냐 인구의 팔십 퍼센트는 농업과 목축업에 종사합니다. 그렇다 보니 물 부족은 생계 위협으로 이어집니다. 말라가는 땅에 풀이 없어지고 나무도 사라집니다. 마을 주변에선 죽은 염소와 낙타들이 발견됩니다. 이제는 길을 가다 가축의 사체를 보는 게 일상처럼 됐습니다.
Eringa jik endelea tu ngesi na tokona tolot ngesi ani daang.
continue. Mm mm
Ani tokona ikokini eurienikin jik eyangakinae jik.
ah even
마을의 하나뿐인 보건소. 아이들과 엄마들로 북적입니다. 지역 정부와 국제기구들의 도움으로 이 주에 한 번씩 아기들은 영양 상태를 점검받을 수 있습니다.
Ibaren robo adaun kolong, adaunosi sasa ikoku nabo ekeni eyakar shida nabo, ideka, akoro.
mm Lo nyo?
영양 상태가 좋지 않은 임산부와 아기들에게는 영양 보조식품들을 무료로 나눠줍니다. 문제는 영양실조 어린이들이 최근 급증했다는 겁니다. 지난해 한 달 평균 서른다섯 명에서 이번 달은 백십사 명으로 늘었습니다.
여기다 오염된 물로 인한 질병도 번지고 있습니다.
It's actually worsening as we have, right now we have some upsurge of malaria, we can say that. Yeah, we have some incidents of diarrhea.
또 다른 마을의 보건소도 상황은 마찬가지.
Skin disease, diarrhea in children and also in.
아이들은 계속 아프고 먹일 게 없는 주민들은 영양 점검일만을 기다립니다. 삼 년째 건기가 이어지자 주민들은 가뭄에 강한 농작물로 바꿔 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비가 오지 않아 싹이 트지 않습니다. 세계식량계획은 케냐에서만 사백만 명 이상이 극심한 식량위기 단계에 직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영양실조에 걸린 다섯 살 이하의 아이들은 구십사만 이천 명에 달합니다. 아사 직전에 극심한 위기에 놓인 아이들도 이십이만 명이 넘습니다. 세계식량계획이 지역민들에게 현금과 식량을 지원하고 있지만 식량 가격이 급등하면서 기본 생필품 해결도 빠듯합니다.
Yani robo ngolo erai esukul ibore ni ekingaren kiwapa kako esukul ibore ni ekingaren somata ngide lukang ngomwa.
Mm, kithiana beruna. Mm. Anikon. Mm. Mm.
국제기구들은 그동안 이 지역 우기에는 식량 지원을 하지 않았지만 우기가 없어진 이제는 일 년 내내 지원이 필요해졌습니다.
Where rain is not there and uh, production systems, community production systems are, um, are affected, we are having a challenge to provide food in the non-distribution months.
여기에 식량 가격마저 급등하면서 비용을 감당하기도 힘듭니다.
We've had to do some things where, you know, we cut rations or, or things like that to stretch out the resources we have.
매년 삼 개월 이상씩 내리던 비는 올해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적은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아프리카 대륙은 역설적으로 지구 환경 변화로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케냐 로드와에서 오수경입니다.